지난 삼월 의성에서 발화한 산불은 영덕 등 경북 다섯 개 시군으로 번져 스물여섯 명이 숨졌는데요. 산불의 악몽이 가시기도 전인 지난주 경북 의성에서 연쇄적으로 불이 났는데 경찰 조사 결과 한 사십 대 주민의 방화였습니다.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주 경북 의성의 한 도로변, 차에서 내린 남성이 야산 아래 놓인 하얀 물탱크 뒤로 들어갔다 나와 차를 타고 사라집니다. 그러자 일 분여 뒤 물탱크 뒤에서 빨간 불꽃이 피어오릅니다. 산불 감시원들이 불을 끄려고 하지만 연기가 야산 아래를 뒤덮을 정도로 퍼집니다. 지난 십구 일과 이십 일 이 야산에선 이틀 연속 산불이 발생했습니다. 산불이 일어난 두 위치는 불과 오십 미터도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. 특히 두 번째 산불이 났을 당시 바람은 초속 팔 미터 안팎으로 강하게 불고 있었습니다. 경찰은 씨씨티비를 분석해 야산 근처 마을에 사는 사십 대 남성을 하루 만에 붙잡았습니다. 이 남성은 불을 낸 뒤 직접 일일구에 신고하고 진화 작업에도 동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웃 주민들은 이 남성이 정신적으로 불안정해 보였다고 말합니다.
몸이 안 좋아요. 아파요. 신경도 있고 심장도 나쁘고 그래가지고.
그러나 지난 삼월 의성에서 시작해 안동과 영덕 등 다섯 개 시군을 휩쓴 초대형 산불의 악몽을 잊지 못한 주민들은 분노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아이고 이 무슨 마야. 불내면 붙들리 갈 줄 몰라가지고 내가 정신이.
경찰은 이 남성을 산림보호법상 방화 혐의로 구속하고 범행 동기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.